메카닉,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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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닉. 나와 함께 하지 않겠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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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근데 이거 없냐, 이거? 경포 없습니까, 경포? 경포 없나요? 경포 없나요? 경포 없나요? 아. 어, 마그네틱 필드 배웠다. 오, 오케이. 자, 마그네틱 필드를 마그네틱 필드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완전 개꿀이죠, 이거? 완전 꿀이죠? 아, 저 포탈이 가까이 있어서 설치가 안 되네. 오케이! 야, 이게 메카닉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메카닉이야. 어? 가자! 빠빠빠라빠빠빠 빠빠빠라빠빠빠. 이게 메카닉이죠? 젠이 부족해. 빠바빠. Wow, one kill. 아, 알아서 사냥해주고요. 야, 이게 메카닉이죠? 아, 맞다. 이거 설치해놔야겠다. 딱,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딱 설치해놓고, 야, 메카닉 아주 좋아요. 여기다가 이거, 와우. 야, 심 끝나기 전에, 심 끝나기 전에 레벨업 한다, 이거. 어, 여기 있어. 여기다 나와야지. 여기. 뭐야, 이거? 세 개나 찍을 수 있나, 이거? 아니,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 설치한다고. 오케이. 와우! 와우, 메카닉! 메카닉! 너무 좋아요! 사냥 너무 편해! 너무 편해요? 와우! 아, 문 안 열려, 이거 왜? 왜 문 안 열려? 와우! Wow, clean, clean, clean! Wow, 대박! 채팅 제한 불편. <laughs> 네, 정규 생방송 이제 시작하니까 정규 생방송 때 우리 비야 그건. 자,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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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육십, 육십칠. 육십칠. 오케이. 바로 칠십 찍으면 사 엘로 넘어가고요. 아, 두 배가 끝나는데도 이렇게 잘 오르고 있었어? 실화야, 이거? 저도, 어, 이거 뭐야? 이거 설치하고, 이거 설치하고 있어. 아, 설치 안 했네. 아, 맞다. 나, 아, 나 바보다. 아, 이거 안 하고 있었어. 연합회.
이 귀중한 퀘스트를 안 하고 있었네 지금. 예? 이거 하, 여러분들 이거 꼭 하세요. 나는 한자로 미리 깨놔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이거 미리 나는 한자로 미리 깨놨어요. 당나 재밌지? 정규 생방송 어떤 거로 바뀌나요? 정규 생방송은 별거 없고 정해진 시간에 방송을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 시간 어? 아 한자님 방송 언제 하지? 그렇게 기다릴 필요가 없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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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 자리인데 누가 왔네? 벌써 칠십 분이니까 괜찮고요. 자, 아 한자님 방송 몇 시에 할까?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고 바로 그냥 오시면 됩니다. 이건 좋네. 바로 이동되고. 네, 잠깐만요. 가자! 어서와요. 오 차 칠월에 나와요. 어서와요. 안녕하세요. 어서와요. 본급 육성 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 너무 많잖아 애들이. 아, 여기까지는 안 되는가? 아직 무리인가? 오케이. 예, 칠십.
그리고 깔끔함. 앞으로는 대머리 독수리도 잡으세요. <laughs> 나 대머리 독수리 제일, 제일 잡고 싶어. 어, 전부 깎여요. 그래도 잡아야 돼. <laughs> 제일 쏘고 싶어. 날 쏘고 가라. 일자로 들어올까? 그냥 아예 일자로 들어올게. 일자로 들어오고. 난 위에 가서 사냥을. 빠바. 아, 염원이 있어야 되는데. 아, 염원이 있어야 되는데, 염원이 있어야 되는데. 어, 맞아. 팔월 삼십일일. 야, 이거 보십시오. 혼자 다 잡고 있습니다, 여기. 야, 혼자 다 잡죠? 메카닉 아주 좋죠?
와우, 벌써 팔십이 찍었구요. 잠깐만, 이제 어디 가지? 이런만 더 하고 이동합니다. 아, 경포 없나 진짜? 진짜 경포 없어요? 아, 경포가 있어야 되는데 경포가 없어서 너무 느려. 관출, 관출. 아, 관출 사람이 많아가지고 어차피 자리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노시스인데도 사람이 없, 많아가지고 그냥 바로 글로 갈게요.
그 어디냐? 리플레로 갈게. 버닝 있는 대로. 버닝 존으로. 어, 블룩 블룩 블룩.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야, 팔십오 찍어주고 블룩 가서 경험치 먹고 리플레로 이동합니다. 블룩은 이거 그냥 밀리네. 한자님 앞으로 맨날 이 시간에 방송하세요? 어, 어, 모, 모르겠어요. 언제, 어, 아직 몇 시 할지 안 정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와요. 오케이, 이동! 야, 버닝 일 단계야. 실화냐, 이거? 자, 두 배 쓰고 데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homing으로 one kill이죠? 아, one kill 아니야? 아, two kill이야? 뭐, one kill이든 two kill이든 캬, 아주 끝내주죠. 자, 여기다 이거 하나 설치하고. 아, 아, 잘못 설치했네. 아, 아, 잘못 설치했어. 그래도 괜찮아. homing으로. 야, 이 메카닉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거예요, 이거. 메카닉 왜 키우시는지 아십니까? 사냥이 너무 편해요. 이게 메카닉이다, 여러분들. 어, 해상도, 어, 맞아. 해상도 누르고 누르고. 아, 그거 해상도 나도 처음에 들어서 깜짝 놀랐어. 자, 이거죠? 아, 아주, 아, 애들이 부족해, 부족해, 지금. 야, 부족하다, 부족하다. 이거 뭔지 모르겠네, 설치하고. 아, 지금 부족합니다, 지금. 아, 팔십팔 찍었구요. 팔십팔 찍으면 어디 가죠? 여기 있을 제가 아니죠? 아, 이거 잡고 가야겠다. 팔십팔 찍으면, 어우, 팔십팔 찍으면 어디 가냐? 스타포스 사냥터 가야죠. 한자 사랑의 섭 십사 섭. 저는 거의 항상 십사 섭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보고 싶으면 십사 섭으로 오시면 돼요. 이걸 어떻게 설치해야 될까? 어떻게 설치해야지 잘 설치했다고 소문이 날까? 이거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고 여기는 얘네한테 맡기고 나는 올라가는 거야. 쟤는 전기, 전기가 제가 전기줄이 없애게 놔두고 나는 여기서 꿀 사냥을 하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밑에서는 알아서 저렇게 죽여주고요. 저는 가끔 와서 뭐 이렇게 homing 미사일 딱 쏴주고, 그러면 이렇게 렙업 해주고, 그럼 벌써 구십일이고, 그러면은 구십일 되면 요거 뭐냐, 요거 이거 먹어줘. 뭐냐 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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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냐 요거 장갑. 장갑도 덱스 구 퍼센트에 all stat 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세 장 딱 껴주고. 아, 아, 못 끼네. 아, 알아서 사냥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딱 껴주고. 아유, 왜 안돼. 껴주고 또 이거 구십 점 all stat 구 퍼센트에 luck 십팔 퍼센트인데 구 퍼센트니까 딱 껴주고. 그러면 이제 더 세졌죠? 그러면 그냥 얘네들 이렇게 잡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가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냥터! 신난다. 재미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